우성대왕의 칙서 37 신한국연방공화국 탄생의 필요성에 대하여. 흘러가는 세월 속에 평화는 어떻게 만들 것인가? 평화의 방법론에 관한 설명이다. 평화의 방법론에 관하여 해운대 동백섬 누리마루에서 세계 각국 국가 대표자를 모아놓고 강의를 한다. 기간은 일주일이다. 분야별로 교육한다. 전쟁을 안하고도 전 인류가 행복한 방향을 모색하는 길을 설파한다. 정치, 경제, 군사, 원자력에 관한 내용이다. 이리하여 실제로 전투에서 죽는 자를 살리는 자가 승자이다. 사람을 못 살리는 자는 전쟁을 해선 안 된다. 내보다 계급이 낮은 놈들이 천지를 모르고 활개친다. 나쁜 놈들 시 물러가라. 잘난 너도 못난 나도 세월 앞에 장사 없다. 악행은 저지르지 마라. 모두 모두 평화가 뭔지를 찾아서 너도 나도 사랑이로세. 동북아시아의 지역의 러시아와 중국, 일본은 모두 국가에서 지방으로 강등이 됨으로써 평화가 온다. 즉 다시 말해서 지방으로 행선된 지역은 독단적으로 유엔 회의에 참석할 수 없기 때문에 국가로서의 자기 상실이 되므로 대한민국의 러시아, 중국, 일본은 편입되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북한도 대한민국에 편입되는 것은 물론이다. 청암산 자락을 기준으로 동서남북의 반경 삼천리는 신한국연방공화국 영토이다. 신한국연방공화국 초대국왕 이우성 배상.